네, 송 장관님.
예, 의원님.
어, 저도 보도 보고 굉장히 좀 이례적으로 어, 이해를 했습니다. 이번에 새로 출범한 정부에서 농림장관으로서 이렇게 유임이 되셨다고 어, 발표가 됐는데요. 제가 뭐 때문에 이렇게 됐을까 이렇게 뭐 보니까 새 정부의 국정 운영에도 어, 공감하고 또 국정 운영의 보조를 맞추는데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판단했다고 이렇게 언론에 나왔더라고요. 어쨌든 뭐 새로 이렇게 유임되신 측면에 대해서는 어떤 축하도 드리면서 장관 새로운 우리 이 농, 농촌을 위한 새 정부에서 일하게 되실 우리 농림 장관으로서 어, 소감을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.
예, 의원님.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도 상당히 당황스러운 뭐 지금 상태인데요. 어, 일단 굉장히 지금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그 책임감이 상당히 무겁게, 그 어느 때보다도 무겁게 여겨집니다. 그렇지만 어, 의원님들 좀 같이 의논하면서 우리 농업, 농촌 그리고 국민들 입장에서 우리 농정이 지속 가능하고 더 발전해서 우리 국민들한테도 부담되지 않고 우리 농업인들의 삶도 좀 나아질 수 있도록 분골쇄신하는 그런 자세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어, 어려운 시기 아니겠습니까? 여러 가지 뭐 앞으로 미국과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, 그죠?
네.
어, 어쨌든 간에 어, 새로 이렇게 또 농정을 맡으셨으니까 우리 신임 차관님하고 같이 힘을 합해서 어, 대한민국의 농촌과 농업을 위해서 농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아, 그런 음, 역량을 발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.